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수고입니다. 자, 오늘은 웬자족 대 이질라족을 할 겁니다. 예! 자, 일단 이건 상황극이고 요 맵은 파크라이 프라이멀이란 맵을 본떠서 만든 거 지형인데요. 이건 일단 사, 상거 제가 상황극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그럼 바로 가시죠. 둘, 셋. 오랜만이군, 이질라족.
응, 나도 오랜만이야. 드디어 전쟁의 때가 왔군.
좋아. 이, 내가 먼저 공격이다!
싸우자! 우린 방어한다! 전투태세!
일로 와라. 일로 와.
받아라!
아.
어, 뭐야? 약한 녀석이군. 나약하긴 짐승도 죽어라!
이, 야. 으, 어떡해.
헤, 첫 방어는 우리가 승리했군. 이제 우리가 공격을 들어간다.
좋다. 일단 테, 템을 다 먹고.
먹감을 준비해서 이렇게. 헤, 과연 날 이길 수 있을까? 너희들이.
젠장, 돌도끼가 사라졌어. 망할. 내 돌도끼. 오케이, 창, 창, 창 있고, 일단 가자. 젠, 젠장.
헤헤.
첫날부터 지다니. 그, 지, 일단 다시 세, 일단 다시 세팅을 하고, 가자. 음, 너도 감히 고통의 화살을 써? 그럼 나도 쓴다. 창, 이걸 챙기고,
어, 만만의 준비를 하나 보군. 덤벼라 빨리.
음, 음,
아무리 너희들이 애를 쓰고 발버둥을 써도 우리를 이길 순 없어.
아니, 이길 거다.
그하하하하.
일로와.
헤, 짐승을 또 데려왔냐?
뭉뭉이가 왜 이러지? 자, 빨리 수비해라.
헤, 덤벼라. 아니지, 내가 공격할 차례다. 망창. 이 짐승놈, 너부터 죽여주마. 덤벼! 채, 자기 짐승을 자기가 실수로. 어, 뭐야, 네 녀석은?
꽤 강하구만. 하지만 나에겐 목표선이 있지. 헤헤, 거기 서라. 여기는 내가 가실 것이다.
자, 안 돼. 냠냠냠냠냠냠냠.
야, 아, 아, 엄청 강한 창이잖아. 가보시. 아, 안 돼. 이렇게 질 순 없어. 아, 아, 안 돼. 치명상. 아, 도망.
헤헤, 멍청한 것. 템을 주어라. 이것으로 승리는 우리의 것인가? 젠장, 화, 하나 남은 포션도 다 써버렸고. 일단 우리는 좋았어. 이제 하나 남은 부족은 우담족뿐! 우담족도 박살내버리겠어!